특파원 전해주시죠.
네, 승객 100명이 탄 여객선이 해일에 휩쓸렸다고 외신들이 전하고 있습니다. 아직 확인되지는 않고 있지만 일본 경찰이 이와 관련해 조사를 벌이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또 조금 전 일본 정부도 도쿄전력 후쿠시마 제1원자력 발전소에 원자력 긴급사태 선언을 발표했습니다. 원자력 긴급사태 선언이란 원자력 피해 확산을 막기 위해 일본 정부가 법으로 정한 겁니다. 원자력이 누출되는 등 피해가 당장 나타난 것은 아니지만 만약의 사태에 대비해 주민들에게 각별히 신경 써줄 것을 요구하는 겁니다. 또 조금 전 9시부터는 문부과학성을 중심으로 지진조사위원회도 열렸습니다. 이번 지진과 관련해 전문가들의 의견을 모으기 위해서입니다. 피해자도 늘고 있습니다. NHK가 자체 집계한 사망자 숫자는 이미 60명을 넘었고 행방불명자도 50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특히 지진 전문가들은 제2의 지진 해일 피해가 우려된다며 긴장을 늦추지 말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나리타 등 일부 공항은 아직도 폐쇄 중입니다. 9시 뉴스가 진행 중에도 일본에서는 진도 3 이상의 여진이 잇따랐고 대부분의 열차 운행이 중단돼 혼잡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도쿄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지진은 어제도 있었습니다. 중국 윈난성에 큰 지진이 발생해서 인명피해가 컸는데요. 최근 몇 년 새 지구촌 곳곳에서 강진이 잇따라 발생하면서 대지진이 겹친다는 주기가 온 건 아닌지 우려하는 시각도 있습니다. 이혜연 기자입니다.
3点，地震已经造成96人死亡， 130 军、武警官兵以及 预备役部队都在紧张的展开以及财政厅等 部门的指导抗震救灾的工作。
규모 5.8의 지진으로 중국 윈난성 잉장현이 폐허가 됐습니다. 이 지역에선 올해 들어서만 강진과 여진이 1000여 차례 발생했습니다. 최근 3년 새 중국은 쓰촨성 강진으로 8만 7천여 명이 숨지는 등 지진 다발 지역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人民物资调拨了2500 辆3500 人3000件 大衣等 相关的救灾物资。这次盈江县各个学校学生的休息时间，根据记者的了解呢，除了寄宿的孩子是在学校进行午休之外，走读的学生中午啊都已经回家休息了。
또 지난달 하순에 뉴질랜드에서 규모 6.3의 지진으로 340여 명이 숨지거나 실종됐습니다. 이 같은 강진은 지구촌 곳곳을 강타하고 있습니다. 30만 명 이상의 사망자가 발생한 아이티, 2,200명이 숨진 중국 칭하이, 그리고 칠레와 뉴질랜드까지 지난해부터 강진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강진이 빈번해지면서 그 연관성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뭐 일부 학자들은 50년 주기설, 뭐 120년 주기설 이렇게 말씀들 하시는데 거기에 대한 뚜렷한 과학적인 근거는 없는 것으로.
하지만 우연의 일치라고 보기엔 너무 짧은 시차를 두고 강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 지각판과 판이 만나는 통상적인 지진 다발 지역 이외에 중국 등의 지역에선 판 내부에서도 지진이 잇따르고 있는 것에 학자들은 주목하고 있습니다.
公里左右，现值非 常强烈。
KBS 뉴스 이혜연입니다.
随后在同一个。